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파면이 선고되자 경기지역 자치단체장들도 다양한 입장을 내놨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출신 시장들은 일제히 환영의 뜻을 밝혔고 국민의힘 출신 시장들은 별다른 입장을 내지 않았습니다. 주하영 기자가 경기지역 지방정부 수장들의 반응을 간추렸습니다.
방송을 시청 중인 한 남성.
대통령 윤석열을
티비 앞으로 달려나가 두 손을 번쩍 들어올립니다. 최대호 안양시장입니다. 최 시장은 헌재의 선고 순간을 담은 영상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당연한 귀결이라며 이제는 통합의 시간으로 위기의 경제 파고를 이겨내자라고 제안했습니다. 이재준 수원시장은 선고 직후 비상경제대책 간담회를 개최하고 직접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사회 갈등을 최소화하고 시민 모두가 함께하는 사회통합 분위기를 가능하면 조성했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정부가 나타나서 그 에너지, 분출된 국민들의 에너지를 잘 모을 수 있을 것 같고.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사진이나 글로 입장을 밝힌 단체장도 많습니다. 출근길, 아름다운 헌법이 있는 나라라며 글을 올린 임병택 시흥시장은 판결 후 민주공화국 대한민국 만세를 외쳤습니다. 김보라 안성시장은 봄꽃 이미지에 불의가 정의를 이기지 못한다는 글을 올려 눈길을 끌었습니다. 미래에 대한 메시지를 강조한 단체장도 적지 않습니다. 박승원 광명시장은 분열과 갈등이 아닌 새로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함께하자는 글을 올렸고, 평택 정장선 시장은 보도자료를 내고 각종 사업을 차질 없이 진행하도록 행정력을 집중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반면 국민의힘 출신 시장들은 별다른 반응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에스엔에스에 가장 최근 소식을 올린 이권재 오산시장은 벚꽃 축제를 홍보했고, 이민근 안산시장도 청년 창업펀드를 홍보하는 데 그쳤습니다. 신계용 과천시장, 하은호 군포시장 역시 시정을 홍보하는 데 에스엔에스를 활용할 뿐 헌재의 판단에 대한 입장은 내놓지 않았습니다. 이상일 용인시장의 가장 최근 게시물은 지난해 시월 일일이 마지막이었습니다. Btv 뉴스 주하영입니다.